응멍이 공포 심리테스트. 오늘은 제가 여러분과 무섭고도 신기한 심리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들려드리는 이야기를 잘 듣고 답을 골라주시길 바랍니다. 어느 날 밤, 당신은 산속에서 어두운 길을 걷다가 찢어드는 듯한 비명 소리를 듣고 도망가게 됩니다. 때마침 갑자기 내리는 소나기에 낡은 집 앞에 서게 됩니다. 도저히 안으로 들어가기에는 너무 무서워 이상해서 그 집 처마 밑으로 일단 몸을 숨겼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사람이 소리 없이 다가와 우산 씌워드릴까요? 라고 말을 겁니다. 당신에게 말을 건네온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1번 휠체어를 탄 점잖아 보이는 노인, 2번 명품 옷과 액세서리를 한 중년 여인, 3번 나와 비슷한 또래의 발랄한 여자아이, 4번 나보다 나이가 어려 보이는 아이들. 자, 그럼 10초 드리겠습니다. 잘 생각해보고 결정해주세요. 여러분, 잘 선택하셨나요? 이 심리 테스트는 당신이 어떠한 친구가 필요한지 알아보는 테스트입니다. 자, 조금 더 밝게 말해볼까요? 위급한 순간일 때일수록 본능적으로 자기에게 필요한 사람을 찾는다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알아볼까요? 1번, 휠체어를 탄 점잖아 보이는 노인. 당신은 힘이나 권력이 있는 친구를 가까이 두고 싶어하는 성격으로 그 사람이 자기 꿈을 지지해주기를 은근히 바라고 있습니다. 2번, 명품 옷과 액세서리를 한 중년 여인. 주변 사람에게 물질적으로 도움을 받고 싶어하는 스타일입니다. 친구나 주변 지인들에게 맛있는 것을 자주 사달라고 하지는 않나요? 3번, 나랑 나이가 비슷해 보이는 또래 발랄한 여자아이. 돈보다는 센스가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유행에 민감하고 최신 정보에 능통한 친구를 좋아하시는군요. 4번, 나보다 나이가 어려 보이는 아이들. 당신은 자기 말을 잘 들어주는 친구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신 이야기에 호응을 잘 해주는 귀여운 타입을 좋아하시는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으신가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고 신기한 응멍이티비 심리 테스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 응멍이티비!